아, 컴퓨터를 만들까 그냥? 집에 메인보드는 있는데 파워랑 케이스 이런 거 사가지고 만들까 그냥?
뽑기에다가 쓴 돈을 생각해라. 한 돈은 아니다.
<laughs> 니켓만 안 했으면 컴퓨터 한 세네 대 맞췄다. <laughs>
막말로 아꼈으면 한 서너 달이면은 이삼백 모으잖아. 큰 건물이야? 아니면 옆 건물이야?
제 근처 건물 이런데 지금 막 사부작거리고 있어요. 뒤에도 있어요. 뒤에도. 여기 여기 다 있어요 지금.
아, 일단 하나 확인. 하나 기다려.
네.
이래가지고
와, 이걸 지네? 오케이. 저 삼 층에 있어요.
어, 잠깐 서.
나이스. 제 딸피 남았을걸요? 저 한 우지로 겁나 때리다가 멈춘 거라.
제일 끝에 쪽 라인, 아, 저기 있다. 얘를 쏘는 애도 있는데?
계속 우리 봤으니까 이쪽에 올 것 같은데?
기다리면 오겠지.
아, 아니네. 아직도 저기 뒤에서 싸우네. 아, 여기 있다. 우리가 싸줬는데.
뭐, 쏴줬으니 포지라도 받아야 되는 거야?
그러니까 좀 뽀찌라도 주지.
<laughs>
아헤.
와서 죽어주면 좋겠는데.
아니, 엔케이가 진짜 안 맞긴 하네. 스르륵 쓰다가 자꾸 앞에 앞에 탄이 박혀. 방금 저 여섯 발 쐈는데 한 대도 못 맞췄어요. 앞에 탄 다 박혀가지고.
있지?
도, 돌에 있어요?
아씨. 어, 쟤 나 봤다. 혹시 연막 하나 있냐? 이 중간에 연막 하나 가능하냐?
없어요. 없어요, 없어요.
없냐? 오른쪽 샷각 좀 봐줄래? 처리했고.
네. 여기 한턴 봐야 되겠다.
여기 안에 있다. 아, 이 벡터라 가지고. 빡세다. 반대로 갔다. 나이스.
아무리 얘가 잘 쏜다고 해도 여기서 저기 하이마트 집에서 저를 때릴 순 없겠죠?
그거보다 이거 위치를 아직 몰라서
일단 다 장전하고 가죠.
어, 한 명이 몸빵 해야 돼.
제가 몸빵할게요.
연막 두 개 있고. 아니, 내가 몸빵 해야지. 나 뚝배기 없어.
잠깐만, 이거 피 조금 채우고 가죠 다.
담벼락에서 분명히 보고 있을걸?
일단 저희 여기 존버하죠. 이 대 일이면 저희가 다운만 안 되면 되니까. 지붕이 아닌 것 같은데? 지붕일 수도 있는데 옆에서 바로 쏠까 무섭네. 어? 왔다! 앞이야, 앞에, 앞에. 저 바로 앞에. 이쪽 바로 앞에. 바로 앞에, 제 앞, 바로 앞에.
네.
문 앞, 문 뒤, 문 뒤.
아, 건물 안에?
예. 잠깐만요.
걸리나? 아, 확인. 뭐 <laughs> 각이 보여요. 착각이 보입니다, 선생님.
아, 치킨은 이렇게 먹어야지.